할렐루야. 네, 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2장 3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아멘. 여러분, 인류 문명 가운데 비누가 발견된 것은 정말 엄청난 혁명이에요. 비누가 발견되기 전에는 좀 많은 사람들이 이 병에 취약했어. 그래서 정말 이렇게 비누를 사용해서 몸을 청결하게 하고 손을 씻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머리를 못 감아서 세제가 없어서 한번 그냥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고 얼마나 막 가렵고 힘들겠어. 막 피부병 걸리고. 정말 비누는 정말 대단해. 그러니까 이번에도 목사님이 외국 저기 저쪽 어디 동해 바다 쪽에 갔다 왔는데 진짜 사람 바글바글하더라. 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지 몰랐어. 근데 보면 다 마스크를 쓰고 호텔을 들어가면 다 카메라로 찍고 버스 그 대합실에도 가면 남부터미널이든지 어저께는 장례식 갔다 왔는데 장례식장에서도 다 이렇게 카메라가 다 열 지나가면은 열 감지기로 다 찾아내고 다 마스크 쓰고 그러면서 이 코로나를 이겨내는데 정말 여러분 이것은요 다음번 여기서 뭔 소리가 그렇게 씩씩 나죠? 이거 좀 한번 봐줘보세요. 다음번 전염병을 위한 준비야. 전염병이 또 올 거라고. 그러면 그때도 마스크 쓰면서 이겨내야 되니까 막 방방 뛰고 방종하면 안 돼. 트럼프 대통령 뭐 괜찮다 그러더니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과학을 너무 무시하면 안 돼. 그만 중세의 신비주의로 이렇게 돌아갈 수는 없어요. 조금 이 모니터 좀 더 줄여주세요. 시끄러워서 내가. 네, 그렇죠. 지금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신비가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은 여러분들 그 긴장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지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사실은 이거 엄청 어려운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웃을 사랑하는 거는 말로 할 수 없어요. 그거 어려워요. 그것도 어렵고, 물론 그것도 어렵고. 그 다음에 나 자신을, 그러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사랑해야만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데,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 누가 뭐 조금만 나에 대해서 수근수근만 거려도, 금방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자기가 확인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 인정 욕구, 인정을 받으려고 인정투쟁을 하는 거야. 열심히 공부하고 막 그냥 스펙을 만들고 막 외국을 유학을 가고 막 인정받아야 되니까. 그 인정받는 것도 힘들지만요, 막 사람들이 공격해봐야 막 악플 달아봐, 자살하고. 사람은 사람이 사는 게 별게 아니야. 서로 사랑하고 서로 공감해주고 또 관계하고, 이게 삶의 전부거든. 근데 이제 이게 관계가 잘 안 되니까 인정을 받고 싶은 거야. 내가 너보다 낫다. 응? 근데 요거는 뭐냐면 건강한 자기 사랑이 아니라, 건강하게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그래서 이렇게 포즈가 이렇게 딱 잡힌 거지. 사실 뭐냐, 목사님이 그 나훈아 콘서트를 봤어요. 여러분들은 나훈아 잘 모르죠? 모를 거예요. 우리 때는 목사님이 나이 20대, 뭐 이때 뭐 10대 후반 때부터 하여튼 뭐 나훈아가 뭐 엄청나게 정말 떠서 인기를 끌고 이제 그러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17살에 음악을 시작해가지고서 뭐 56년인가 얼마 동안을 거의 한 60년을 오직 외길, 그냥 가수 생활만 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가 이제 가사를 이렇게 쓴 걸 보니까 뭐 굉장히 내용들이 뭐 이렇게 삶에 관한 게 많아. 왜 이렇게 삶이 힘드냐, 왜 이렇게 사랑이 힘드냐. 응? 뭐 테스라는 뭐 가사를 보면 뭐 소크라테스 형님 뭐 어떻게 먼저 가보셨는데 가보니까 뭐 천국이 있습니까? 뭐 그런 <laughs> 얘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러는데, 어쨌든 내가 딱 보니까 이 사람이 포즈가 딱 잡혔어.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자신감 같은 거, 자기감, 자기 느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돼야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밖으로 타자를 향해 나갈 수 있고, 타자가 나를 공격을 해도 뭐 끝이 거 뭐 이렇게 버틸 수 있는데, 누가 내가 조금만 건드리면 아이쿠 하고 막 쓰러져서 넘어져서 막 이불 뒤집어 쓰고 막 우울해하고 뭐 이러면은 자기 사랑도 안 되는데 어떻게 남을 사랑해. 이런 사람들을 보러 너 남을 사랑해, 너 리더 해가지고 새로운 만들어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든지 가면요 공격부터 해. 네가 웃겨. 그리고 공격하면요 금방 나가 떨어져. 그래서 저기 어디 다른 교회 원주에 있는 거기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이진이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오랜만에 어떻게 연락이 돼서 했더니 교회를 나왔대. 왜 나왔대? 그러니까 그 교회 가면 뭐 관계하라 관계하라 그러는데 뭐 너무너무 관계라는 말이 제일 듣기도 싫대. 너무 힘들어가지고. 왜? 자기 사랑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건강한 자기 사랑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그것에 흔들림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이 아침 설교에도 얘기를 했는데 그 산둥 수용소라는 그 책이 있어. 뭐 읽기가 쉬우니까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 그때 그 1945년도인데 이제 2차 대전인데 거기에 이제 외국의 중국의 뭐 선교사들, 뭐 신부들, 수녀들, 또 목사들, 그다음에 교사들, 뭐 이런 NGO 단체들, 이런 사람들이 엄청 갔더만 서양에서. 근데 그 사람들을 일본 사람들이 다 모아가지고 그 선교사들 모임, 그런 어떤 선교사들이 어떤 쓰던 그런 기숙사인데 가로 세로가 180, 140이야. 그러니까 얼마 크지도 않아요. 거기다 2,000명을 수용한. 그래서 방 하나에 11명씩, 조그만 방 하나에 11명씩, 한 사람이 그 누울 수 있는 공간이 45cm야. 자기 영역이 45cm야. 응? 어깨 넓이가 45 넘어가는 사람이 이렇게 못 자. 이렇게 자야 되는 거야. 거기서 2,000명이 생활을 하는데 화장실에는 가보면 똥이 막 그냥 이렇게 쌓여. 근데 서양 사람들이 있던 데서 다행히 그게 수세식인데 물이 안 나와. 그러니까 그걸 청소를 해야 또 그 다음 사람이 들어가는데, 거기서 그 화장실 청소를 아무 그런 불쾌감이나 수치감이나 불효감을 느끼지 않고 하던 사람을 보니까 전부 귀족 출신이랬더라고요. 신분 상승을 해서 열심히 정말 돈을 벌고 그런 정말 그런 구차한 이런 노동이나 이런 데서 벗어나서 이제 나도 좀 멋지게 한번 살아봐야지 했던 사람들은 화장실 청소를 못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 다시 글로 돌아가냐는 거야. 그런데 그 귀족들은 그걸 하더라는 거야. 그 이상하다. 귀족이 오히려 하인 부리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가 귀족이고 자기 신분이 바뀔 수 없다라는 거를 믿는 거예요. 내가 화장실 청소한다고 내가 진창에서 누더기 떨어진 신발 신고선 한다고 해서 내 신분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는 걸 이 사람들은 아는 거야. 그 믿음이 너무 확고한 거야. 그게 정체성이라고. 그게 주체성인 거야. 근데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어떤 물질적인 풍요나 부요나 이런 것들이 자기의 정체성을 결정한다고 하는 사람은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나의 젊은 사람이 가서 그런 것들을 다 관찰해가지고 일기를 써가지고 책을 낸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어떤 그런 주체성이나 정체성이나 이런 것들은 타고난 거야. 위에서 주는 거라. 근데 기독교인의 정체성은 어디서 오냐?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했기 때문에 너를 지명해서 불렀는데 어떻게 지명해서 불렀느냐? 이렇게 콩나물 시루에 콩나물이 다다다다닥 있는데 젓가락으로 요놈 탁 집어서 이렇게 뽑은 거예요. 그게 선택이야. 근데 이제 그 말을 하면 안 믿는 거예요. 에이, 웃겨요. 하나님이 뭐 그 많은 사람 중에서 나를 사랑해. 그 거짓말이야. 그런데 야곱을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그래가지고 에서가 너 죽어서 너 죽여버릴 거야 너. 어? 이제 우리 아버지 장사 지낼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너 죽여버리겠어. 이거 엄마가 들었어. 그래서 너 빨리 도망가라. 그래서 도망갈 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뭐라 그랬냐면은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어디 가든지 너를 따라다니고 너를 다시 이 땅에 돌아오게 해줄게. 안 믿는 거예요.
근데 야곱이 자기 뜻대로 살고 그러다가 그냥 고난을 받으면서 마누라가 4명이었고요. 자식이 12명인데 막 산전수전을 다 겪으면서 야, 진짜 나는 선천적으로 선택을 받은 사람이구나. 진짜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는 거를 깨닫는 데까지가 20년이 넘게 걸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해 봐야만 자기가 누군지를 아는 거야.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인생은 뭐냐? 인생은 내가 누군가를 확인하는 그 싸움이야. 근데 그게 빨리 확인하면 좋은데 사건을 통해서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배워나가는 거예요. 배워나가. 요셉이라는 친구가 있었잖아. 야곱의 아들인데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잖아. 그러니까 엄마 집에 있을 때 그냥 사랑을 받으면서 채색 옷을 입고 형들한테 미움을 받았잖아. 그래가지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데 정말 하나님이 계속 함께하면서 그 고난 가운데 그러면서 요셉이 나중에 울잖아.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할 수가 있는지. 정말 자기 꿈대로 형들이 자기한테 와서 다 절하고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야. 정말 자기가 확인이 되고 자기가 정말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알면, 그러면은 그 사람은 뭐 내가 이웃을 사랑해야지 뭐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어. 이웃이 사랑이 돼. 왜? 벌써 딱 포즈가 있으니까. 그리고 뭐 나를 뭐 툭툭툭 쳐도 뭐 그냥 괜찮아? 여유가 있어. 그러니까 이웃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안 돼. 그러니까 병리적으로 자기를 사랑하지 말고 진짜 자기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게 우리의 과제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시간이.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나의 어떻게 알겠어? 다 체험해 봐야지. 말씀을 정답을 준 경우는, 자, 여러분들 봐. 시험을 치르는데 이렇게 커닝을 했어. 이렇게 이제 요새도 커닝이라는 거 해요? 해요? 목사님은 했는데 옛날에 커닝 했어요. 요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공부 잘하는 거 요렇게 그래가지고 그걸 뭐라 그러지? 따라서 다 뺏긴다. 뺏긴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정답을 뺏긴 사람은 항상 자신감이 없어.
뺏기는 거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가 풀어가지고 다 검증해서 맞아. 그런 사람은 뺏긴 거예요, 자기 거예요. 그게 자기 정체성이라. 그러니까 남을 따라하면서 뺏기는 삶을 사는 사람은 자신감이 없고 자기에 대한 느낌이 없고 자기 정체성이 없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 나이에는 여러분의 나이의 정체성을 가질 수 있어, 없어? 가질 수 있지만은 완벽하게 갖기는 아직은 나이가 이르지. 하나님이 내가 목사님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그러는데 맞아 그렇대. 뺏긴 거잖아. 하나님이 여러분을 진짜 사랑하는지를 체험을 해봐야 되잖아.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네. 진짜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 하나님이 내가 어딜 가든지 항상 따라오셔. 야, 진짜 하나님은 사랑이셔. 라는 것이 확인이 되지. 야, 이거는 내가 하나님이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예정했었구나. 창세전에 계획하셨었구나. 이게 믿어질 때 이 자기 정체감이 생기는 거예요. 자기 이 주체적인 이 주체라는 거는요. 응? 주체라는 주체 사상이라는 건 subjectivity라는 건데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자기 독립적인 인간이 되는 거예요. 독립적인 인간이 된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야. 독립적인 인간이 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더 잘 신뢰해. 응? 이게 독립이 안 되고 맨날 이리 왔다가 저리 갔다가 남이 하는 말이나 따라하고, 어? 뭐 어떤 사건이나 이런 것이 오면 이런 게 해석이 안 돼가지고 맨날 유튜브 들어가서 남의 거나 옮기고 뭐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 느낌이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주체성이 없다고 하는 그게 주사파하고 달라. 주사파라는 거는 주체 사상인데 그건 김일성 사상이지. 응? 그러니까 걔네들이 볼 때 남한 놈들은 줏대가 없이 미국에 의존하고 뭐 그런다 그러는 건 우리는 우리가 대단해 하면서 뭐 그렇게 까부는데 그거는 주체적인 게 아니에요. 응? 그거는 주입을 한 거지. 응? 이데올로기를 주입한 거긴 그건 주체가 아니야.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얘기는 무슨냐면 너 자신을 좀 제대로 확인하고 정체성을 갖고 사랑하라는 얘기야. 그게 되면은 이웃 사랑은 되는 거예요.
포즈가 딱 잡혀야 된다는 거야. 잡혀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 여러분 나이 때는 뭐가 뭔지도 모르고 막 이러니까 또 자기에 대한 느낌이 없고 그러니까 뭘 붙들어야 돼. 그리고 뭐가 와서 나를 좀 이렇게 확 잡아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빙의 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돌 그룹에만 미쳐가지고 막 쫓아다니고 막 그래가지고 그 보니까 뭐 연예인이 뭐 이렇게 가면은 막 새벽부터 가서 기다려. 그 연예인한테 막 사인 받으려고 막 줄을 서고. 왜냐하면 자기 이 주체성이 자기 정체감, 자기에 대한 느낌 이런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른 걸로 채우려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나이 때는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사랑에 빠진다라는 것은 자기 거를 다 주고 자기는 껍데기가 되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자기 거를 다 지키고 있어야 돼요. 지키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냐면 해봐야 되는 거야. 내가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겁을 먹으면 안 돼. 그리고 우리는 뭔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면은 반드시 실패가 와. 실패 없이 성공하면 교만해서 못 써. 근데 실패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일어서고, 낙심하지 말고 일어서고 그러면서 야, 나도 되네. 해보니까 되네. 또 실패했으면 기도하면서 왜 실패했지? 하나님한테 지혜를 구하고 하면서 하나님하고 가면서 자기를 찾아가는 거예요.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 이것이 바로 자신에 대한 그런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냥 맨날 나만 아는 그런 병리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어떤 그 좀 장시간의 시간을 두고 여러분을 지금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뭐냐? 그것은 뭐냐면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 고난 앞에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 고난이 오면 올수록 직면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 그럴 땐 나를 버리고 그런 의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나를 찾아가고 나의 정체성을 찾아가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지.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가는 거야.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몰라. 10년이 될지 20년이 될지.
요셉은 내 생각에는 한 열 몇 살에 팔린 것 같아. 30에 여러분 애굽의 총리가 됐으니까 적어도 십몇 년을 연단을 받은 거지. 응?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해야 될 때는 뭐냐? 모험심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것저것 해보는 거야. 해보고 또 실패하면 또 실패는 왜 하냐? 다음번을 위해서 하는 거야. 더 좋은 것을 위해. 어? 자꾸 작은 실패를 하면 나중에 무너진다고 생각하지만 그럴수록 더 강해지는 거야. 왜? 하나님이 여러분하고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예수 믿어서 좋은 것은 뭐냐? 분명히 실패하고 깨졌어. 근데 계속 내가 하나님 앞에 붙어 있었더니 하나님이 더 잘 나가게 하는 거야. 갑자기 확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뭔가 계속 좋아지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큰 그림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우리가요, 여러분이 잘게 보면은 가다가 후퇴도 하고 떨어지고 그러지만은 크게 이렇게 보면은 뭔가가 이렇게 큰 그림이 있는 거야. 하나님은 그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을 잊어버리면 안 되고 여러분을 하나님에게 맡겨야 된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정말 야, 정말 이 땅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는데 내가 오기를 잘했구나. 야, 정말 삶은 살만하구나. 좋구나. 이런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요, 막 나에 대해서 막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겠지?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단계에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유를 가지시기 바래요. 지금 어려운 일이 있다고 막 들어눕고 막 그냥 뭐 하나님 없어 안 계셔 이러지 말고 진듯하게 꾸준하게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이것만 가지고는 안 돼. 이거는 왜냐? 이건 내가 정답을 얘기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해답을 자꾸 여러분이 직접 풀으려면 어떻게 여러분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살아가는 과정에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맡기시고 함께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하고 기도하도록 합니다.